안녕하세요. 다육이 쉼터입니다. 오늘 영상은 저희 엄마랑 같이 다육이 화원에 갔다 왔는데요. 거기서 데려온 열다섯 개 애기 다육이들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네, 설명해 주시죠, 마미.
음, 오늘은 꽃처럼 예쁜 아이들보다는 좀, 어, 모양이, 어, 로제, 요런 로제트 꽃처럼 생긴 애들 말고 다른 모양을 좀 골라봤지.
음, 음, 어, 고양이. 음, 그러니까 좀, 좀 특이한 느낌이 나는 애들을 많이 데리고 오신 것 같아요.
특이하지는 않고 일반적으로 많이 키우는 것들인데 그 중에 꽃같이 안 생긴 애들.
음,
음, 얘는 옵튜, 옵튜샤.
음, 음. 옵, 옵튜샤.
음,
얘는 옵튜샤래요.
음, 물을 많이 먹어서 지금, 음, 빵빵하고 애기들도 많이 달고 있고.
음, 음, 음.
음,
이 뭐야, 왜, 왜, 왜 이래, 여긴 색깔이.
요거는 이제 맨 밑에 있는 입장은 나이가 먹어서 이제 조금 있으면 떨어질라 그러는 거지.
음,
음.
음, 옵튜샤였고요.
옵투샤였고요. 이름을 반은 모르니까 에, 일단 아는 거부터.
네, 이름을 반을 모르신대요. 음. 원래는 거기 화원 아주머니한테 물어보시고 왔는데 오늘은 엄마가 그냥 안 물어보신 것 같아.
오늘 바쁘셔가지고 전화, 전화하고 막 그러셔서.
음, 음. 어, 얘 좀 이쁘다, 얘.
얘는
그, 그거 같아. 그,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그 젤리 파는 가게가 있어요. 근데 그 젤리가 이런 식으로 생겼어. 이렇게 약간, 어, 이렇게 길게. 그래서 딱 먹으면은 다양한 맛이 있는데, 그 젤리 같아.
<laughs> 음,
젤리 같다. 맛있을 것 같아.
오로라라는, 음, 아직, 아직 이 작은 분에 있지만, 음, 색깔이 이쁘게, 이쁘게 들었네요.
오로라? 음. 어, 아니, 너무 귀엽다.
농원에서 잘, 햇빛을 잘 보여주면서 잘 키우셨나 봐요.
음. 음, 얘도 혹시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팔았, 사갔던 건가요?
아니에요. 오로라는 처음이에요.
오로라는 처음이야.
음,
아니, 엄마가 이렇게 예쁘게 키우신 다육이들을 글쎄 여기 가게에 갖다 놨더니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둘씩 데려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데려가, 여기서 이제 그 데려가서 이제 다시 가, 데리고 온 애들이 몇 개가 있는 거야?
몇 개가 있죠.
몇 개가 있죠. 몇 개가 있죠.
음, 음.
음,
다는 아니고.
음.
음.
참 신기하죠.
에, 얘는 흑룡각.
흑룡각?
음, 얘가 물을 먹으면 얘가 나, 돌같이 딱딱해져요.
음. 음.
무섭게 생겼는데
음.
그렇지 않더라고.
음, 이쁘다.
음, 귀엽게 생겼어요.
약간 뭔가 그냥, 그냥 딱 생각나는 느낌이지만 공룡 생각나.
음, 여기, 여기 애기도 나오고. 음,
음.
음, 음.
그렇네.
얼룩무늬도 있고.
음, 이쁘네요.
음, 음.
그리고 어, 얘는 알아.
얘도
얘는 알바죠.
음, 근데 농원에서는 알봉이라고 적어놨더라고요. 적어준, 음, 적어준 이름도 알봉 이렇게 적어주고.
알봉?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알바라고 많이 알려져 있, 있는 것 같아.
음, 음,
이름이 두 개인 것 같아.
음, 음.
음,
얘도 어떤 분이 가져가셔가지고 다시 데려온 엠, 엠입니다.
음.
음.
오,
이쁜 것 같아. 이제는 진짜 이, 진짜로 이쁘다는 생각이 들어.
음.
얘들 보고 있으면.
얘는 수.
음. 수
음, 얘가 이 옵튜샤하고 같은 계열.
같은.
음,
음, 얘는 투명하고 얘는 수는 좀 불투명하게 자라나 보네.
그래도 물을 먹으면 얘도 여기 잎장이 이 맥이 보이지.
음, 음. 아, 투명해져 약간.
얘도 이 잎맥이 보이는 것처럼 여기도 얘도 이런 맥이 보이지.
음, 그러네. 음, 그러겠네요.
음, 음. 그리고
음,
얘는
음.
프리티.
프리티?
음, 음, 이쁘게 생겼나 봐.
이름이 프리티야? 아, 음.
프리티. 음.
약간 그냥 느낌이지만 이름을 좀 대충 지은 느낌도.
아니지. 얘가 그 이름을 지은 사람한테는 얼마나 예뻤겠어.
음. 그래서 프리티야?
어, 얼마나 예쁘고 귀여웠겠어.
음,
음, 그래서 프리티.
그러네. 그렇게 생각하면 그러네요.
아, 그리고 이제 이름 아는 게 이제 없는 것 같은데, 얘가, 얘가,
어. 어. 어, 얘 아까 화원에서 내가 마지막에 노란색 예쁘다고 엄청 큰 거 걔구나?
음, 음,
<gasps> 얘 이제 잘 키우면 예쁘겠다, 그러면.
음, 그치.
음, 음,
그, 나는 본래 선인장 종류 그렇게 썩 좋아하지 않는데, 한두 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선인장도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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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예뻐, 예뻐.
음,
예뻐요, 예뻐요.
음,
그래서 이름이 뭐라고요?
몰라요.
아예 모른다고.
네, 이, 이제부터는 이름을 몰라요.
어? 어, 이제 이름 모를 다육이들이네요.
아, 이거 염좌, 염좌 하나 알고,
어, 얘도 몰라? 걔도?
얘가 영락인 것 같아요.
영락?
아, 영락은 내가 하나 데려다가 키우다가 무름으로 하늘나라로 보낸 거예요.
음, 음, 음. 아유, 뭐 이렇게 얘는 그거 같아 생겼어.
음.
그 파스타 면 중에 이렇게 <laughs> 생긴 면이 있는데.
<laughs> 사, 사탕봉지 같이 안 생겼어?
사탕봉지?
음, 음, 음.
음, 그것도 그렇다. 귀여워.
얘는 영락.
참 신기하다.
그리고 이름 아는 거 염좌.
음, 염좌.
미니 염좌.
얘는 가장 최근에 저희 가게에서 팔린 애기죠.
음.
어떤 부부께서 들어오셔가지고 얘를 사가셨어.
음, 우리는 다육이 가게는 아닙니다.
네. <laughs> 그런데 음, 엄마
음, 그냥 내, 어, 엄마가 취미로 키우는 거였는데 예, 오신 분들이 예쁘다고 사가시는 거였어.
음, 예뻐가지고 음,
염좌. 그래서 다시 하나 또 데리고 왔고 이제는 정말 이름을 몰라요.
음. 이제는 정말 모르는.
음. 얘도 이, 요런 같은 옵투샤하고 수하고 같은 종류인데 어, 얘는 옵튜샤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잎끝이 뾰족하게 생겼지.
그러네. 계열이겠다. 음. 그러네.
음, 색도 연하고.
음. 밑에 이 죽은 색깔들은 다 그냥 죽는 거야?
음. 안 죽는 거 아니에요. 요거는 애기들이에요.
어, 그럼 그, 그 가운데 하얀색은요?
응. 아, 요거는 죽은 입장 떨어지는 거고.
아, 그렇구나.
응. 이름을 찾아야 돼요. 애기들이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한 열 개는 되는 것 같아요.
그러네. 밑에가 다 애기들인데?
네, 다 애기들이. 음, 음, 음,
어머, 신기하게 생겼다. 또 원래 이렇게 자라는 애인가? 어쨌든.
그렇겠지요.
어쨌든 예쁘네요.
그리고 음, 얘도 라인이 선인장.
얘도 뭔가 예쁘네요. 음. 음.
확실히 이름을 모르는 애.
정말 아예 모르는.
아예 모르는 애.
음.
음, 음.
가시라고 우리가 짓자.
아니야. 나 이름을 찾아서 어, 알아둬야죠.
음.
음, 지금은 이름을 몰라요.
음.
근데 요 가시가
음.
음, 아, 요 빨갛게 올라오는 거는 좀 부드럽고 얘는 좀 묵은 가시인가 봐.
음.
음, 얘는 좀 단단하고 요 빨간 거는 좀 부드럽게 얘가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좀 단단한 가시가 되나 보네.
음. 음. 이 빨간 게? 아, 그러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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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느낌이 그러네. 이쁘네요. 아, 얘도 화분에다가, 그러네.
별처럼 생겼네요, 여기가. 음,
화분에다가 잘 심어주면 되게 예쁠 것 같아.
음.
음. 색깔이 예뻐.
그러니까.
음. 빨강색이 살짝 들어가 있는 게.
그리고 또 요거는
아, 이거는, 이거는 제가 엄마가 싫다 그러는 거를, 아, 이게 너무 토끼같이 귀엽게 생겨가지고 데리고 왔어요. <laughs>
역시 이름은 몰라요.
네, 얘는, 얘는 토끼라 짓지 뭐.
음, 그러니까 가시가 얘, 아, 얘는 하얀색 가시가 아, 나름 힘이 있어.
알기 전까지. 응. 어, 어. 까, 까칠까칠하네.
음, 음, 아, 위에 애기 가시는 아직 좀 부드러운데, 아, 어,
응. 아니, 너무 귀엽게 생겼어, 얘는. 초록색에 하얀색이 이 색 조합이 되게 매력적이야.
선명하네.
어, 선명해서.
아, 초록, 어, 초록색이 짙은 초록색이고, 음, 되게, 음.
음. 어쨌든 얘는 토끼고요. <laughs>
예, 다음에 이제 이렇게 생긴, 음,
아이, 귀여워. 음, 네.
이렇게 생긴 다육이가 연봉이나 뭐 이런 게 있는데 정확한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음.
아,
그냥 정말 다 똑같이 생겼는데 어쩌면 이렇게 다 이름이 각각 있을까.
음, 음, 뭔지는 모르겠어요.
음. 아니 근데 얘가 이렇게 생겼잖아.
이름을, 이름을, 음,
근데 이게 만약에 웃자란 거라면 제대로 자라면 되게 동그랗게 작게 이렇게 자랄 거 아니야.
음. 얘는 지금 보면 사실 웃자란 거는 아닌 것 같은데 그 농원이나 화원에서 이렇게 조그만 데다가 키울 때는 얘가 좀 빨리 튼튼하게 빨리 자라라고 영양분이나 이런 거를 많이 주고 키운대.
음. 어. 음. 음.
그래서 잎이 그냥 일반 우리들이 집에 데리고 와서 키울 때보다 커.
응, 응, 응. 좀 더 커?
그래서 집에서 이제 한 육 개월이고 일 년이고 얘를 키우다 보면 잎이 작고 단단해지고 이뻐져.
음.
얘보, 이거보다.
음. 아, 그래서 그 되게 같은 이름을 가져도 다르게 생긴 애들이 많으니까 얘도 뭔가 이름이 우리가 갖고 있는 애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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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어쨌든 그러신데요.
그런 것 같지는 않고. 예.
엄마가 더 전문가시니까 저 그냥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음,
음.
이번에는 예, 좀 느낌이 창이라고, 창이라고 해서 잎이 이, 뾰족뾰족하게 쓰는 다육이들이 있어요.
아니 이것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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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는 약간 느낌이 그런 느낌이야.
음.
이름을 몰라서 안타까워요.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
음.
음.
거미같이 이쁘게 생겼네요.
거미, 거미가 이쁘입니까? 음, 음,
거미처럼 이렇게 잎이 가지런하게 여덟 개 많네, 얘도.
음.
뭐 어쨌든 여덟 개인가?
이렇게 있고.
음. 그리고
얘는
음.
전체적으로 초록색이면서 잎 가에가 어, 붉은색, 자주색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붉게.
이렇게 물이 들어서 요런, 요렇게 물 들어가는 거는 또, 어, 없는 것 같아서, 음, 애기들도 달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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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것 같다고 하십니다.
데리고 왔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잖아.
뭐,
여기, 여기 토끼 한, 토끼 옆에 있는 그 땅속에서 자라던 애들.
뭐, 에, 아니야, 아니야.
이파리.
그거?
응, 그거 여기 있잖아. 여기.
이거 무슨,
응, 이거 뭐예요, 얘는?
만손초 아니면은 뭐 이렇게 잎 끝에 클론이 생겨서 그게 바닥으로 떨어져서 어, 생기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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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는 제가 한번 잎꽂이를 해보려고요.
잎꽂이가 아니고 얘는 이미 애기, 애기, 애기 상태로 잎 끝에 매달려서 이제 땅으로 똑 떨어지면서 이제 뿌리가 나는 거예요.
어, 뭐라 그래야 돼? 어, 잎이 있어서? 어. 그럼 뭐야?
우리 있습니다. 똑같은 건 아니지만.
뭐야? 잎꽂이가 아니면, 근데 이걸 잎꽂이가 아니면 뭐라 그래?
그건, 그거는 애기가 바닥에 떨어져서 생, 크지는 않지만 여기,
그냥 자, 그냥 키우는 거야. 뭔데? 여기 뭔데?
여기 있잖아, 여기.
걔 똑같은 거라고?
비슷한 거. 아니, 똑같진 않다고. 근데 같은 종류의 얘도 잎 끝에 매달려 있다가 바닥으로 떨어져서, 음, 요렇게 이제 흙 위에다 올려놓으면 뿌리, 얘들은 이제 뿌리가 내렸어요.
아, 떨어져서. 음,
아직 애기지만.
음, 옆에 자리가 있나요, 혹시? 세 개 정도 심을 만한 자리 여기 옆에?
없어요.
어, 알겠습니다.
음.
네, <laughs> 단호하시네요, 엄마. 음, 이렇게 해서 다육이 열다섯 개, 어, 화원에서 데려온 애들을 한번 설명을 한번 마쳤고요. 아, 엄마가 물어보길 원하시는데. <laughs> 아니, 왜?
끝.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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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끝.
아니야, 왜? 왜? 아, 끝이라고 하시네요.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놀러오세요.